이건 좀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제가 이제 병역, 병역 특례 대수술을 해야 된다, 형평성에 맞지 않다는 취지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현재의 병역 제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예술 분야, 병역 특례는 체육 분야와 예술 분야인데, 예술 분야는 입상자에 한해서 일, 이 등 두 명을 주게 되어 있는데 상장을 직접 확인하지 않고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가. 이 사람이 수상했을 경우에 그 사람이 받은 상장을 주최 측으로부터 직접 확인하지 않고 계속 면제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 일단 이천십육 년 자료를 조사했습니다. 그 이유는 전체 자료를 다 달라고 그랬는데 일단 온 자료가 이천십육 년 온 자료여가지고 이천십육 년 예술요원이 스물한 명이 면제를 받았어요. 근데 스물한 명 중에서 백 퍼센트 다 상장을 직접 확인받고 직접 확인해서 면제해준 경우는 없습니다. 전부 다 대리 확인입니다. 간접 확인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분류를 해봤는데요. 국내 대회가, 국내 대회가 열다섯 개였고요. 국제 대회가 여섯 개였어요. 외국에서 있은 국제 대회. 근데 왜, 이 외국에서 있은 국제 대회 가장 충격적인데, 이 국제대회 주최 측에서 발급한 입상 확인서 상장을 확인하지 않고 그 소속된 해당 협회, 즉 한국으로 치면 한국무용협회나 한국음악협회가 대리 발급한 입상 확인서를 가지고 면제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정부는 그러면 주최 측에서 발급한 상장, 입상 확인서는 확인도 안 하고 이 소속 협회에 주최 측에서 발급한 입상 확인서 또는 상장의 사본이라도 보관할 의무를 규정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정부는 아예 확인을 안 한 거예요. 실제로 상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냥 한국무용협회, 한국음악협회가 대리 발급한 확인서만 확인을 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겁니다. 이, 이 서류를 가지고 면제를 시켜준 겁니다. 이 서류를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러시아 발레 대회입니다. 근데 러시아 발레 대회에서 발급한 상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는 첨부되어 있지 않고 한국무용협회 이사장이 상장을 받았음을 확인합니다. 요걸로만 면제를 해줬다는 겁니다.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주국제관악 콩쿠르, 이건 제주의 이름입니다. 근데도 여기서 발급한 상장은 없고 한국음악협회가 확인합니다. 이 확인증만으로 면제를 시켜줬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 이 국내대도 똑같아요. 국내대에도 상장은 없어요. 확인, 이건 국내대에는 주최 측에서 확인서를 써주긴 해요. 상장 첨부 없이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해서 어떤 웃지 못할 일이 있었냐면요. 이천십사 년에 서로 내가 면제다 하고 소송을 붙는 일이 발생합니다. 두 사람이 이게 두 명까지, 두 명까지 그 면제를 시켜주잖아요. 근데 한 사람이 내가 이 등 했습니다 라고 입장 확인서가 들어갔는데요. 그래서 면제를 시켜줬어요. 근데 또 다른 사람이 내가 진짜 이 등이다 해가지고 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소송, 소송이 붙었어요. 그래서 결국 한 사람 취소됐어요. 이런 일이 발생했고, 그래서 우려하는 거는 부정을, 부정을 조장하는 제도다. 대한민국 정부가 예술병역 특혜를 해주면서 부정을 조장하는 이런 제도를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었다. 그래서 제가 정부한테 요구합니다. 이 상장 원본을 전부 다 확인해야 됩니다. 이 수백 명 되는데요. 전, 전수조사에서 제가 볼 때는 여기에 부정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허술한 제도에서는 이 부정 있는 사례들 다 파악해가지고 이 사기친 사람들 다 잡아놓고 이 당사자도 다시 군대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당은 이 병역 특례 문제를 꺼낸 이유가 불공정 병역 특례를 없애겠다, 대한민국 안보에 있어서도 정의를 확립하겠다 하는 취지로 이 문제는 제가 지금 티에프 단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파악해서 모든 문제를 다 깨끗하게 해결하겠습니다.